저희 럭비부가 승리하게 된다면 이 공을
막걸리 한 병을 원샷하겠습니다.
던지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, 저희 농구부이자 제 개인적인 승리 공약은 승리하게 된다면 관중석으로 제가 그날 신었던 신발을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야구부가 승리하게 된다면 저의 개인적인 공약은 제가 시합 때 썼던 배트 장갑을 관중석한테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저희 럭비부가 승리하게 된다면 이 공을 관중석으로 킥을 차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
저는 제가 그날 입었던 유니폼을 관중석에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공약은 승리한 다음에 단상에 올라가서 소주 한 병 원샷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의 승리 공약은 일단 승리하게 되면 거기서 제가 쓰던 스틱을 관중석에 있는 우리 학우분들에게 주는 걸로 하고, 그리고 강현이가 말했다시피 저도 단상에 올라가게 되면 저는 막걸리 한 병을 원샷하겠습니다.